찐개는 예뻐요, 찐개요. 언니 한번 라면을 먹어볼게요. 근데 진라면이라 가지고 좀 매울 수도 있어요.
지금은 15도, 16도.
한번 먹어볼게요.
추워.
엄청 시원하겠네.
추워 엄청.
어, 부산 날씨 엄청 좋아졌네.
아니, 날씨 엄청 추워.
너무 매워서 물 먹어요.
어,
뭐야, 물을 다 먹었잖아.
엄청 추운데 겨울에는 어떻게 살래?
Oh my god.
막 영하 100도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
걔도 한번 참고 먹어볼게요.
100도는 아니고, 부산은 영하 한 5도?
막, 가는데 딱 동산 걸리는 거 아니야? 학교 가는데 이렇게.
그러지 않아?
빨리 먹고 있습니다.
어!
왜? 틀렸어?
응.
매워 매워 매워. 불닭볶음면 같아.
어, 카톡 왔다.
이제 좀 괜찮다.
누나가 탄산을 줬나? 엄마가 탄산 음료 줬어요.
탄산 아니야. 탄산 이제 탄산 빠져서 괜찮아.
한번 먹어볼게요. 아니, 이것도 탄산이 있어요.
탄산 빠졌어 아이가? 많은데. 집에 가 있어라 해라. 간다고.
기다리는데 밖에서.
출긴.
어, 좀 기다려도 돼?
누구랑 놀고 있나? 그러면 다행이다고.
아, 매워.
먹어.
엄마한테 말할 거요. 와. 아. 한번 여기를 해보 돌려볼. 띠리띠리띠 띠리띠리띠리. 완전 순하겠지. 네, 너무 많아. 너무 매우니까 좀 풀게요. 이만큼 정도 먹을게요.
동래역에 있을까?
응?
동래역에 있을까?
뭐라고?
어, 동래역에 있으라 그래.
동래역에 있을까?
맞네. 그럼 따뜻하니까. 거기서 게임하고 있으면 되겠네.
응?
응. 누나 남자친구. 니 왜 유튜브 안 하는데?
응?
아,
아, 엄마 매워서 이제 죽을 것 같아요.
그만큼 안 매운데. 그거 줘.
아직 끄지 마.
유튜브 사람이 없어서. 유튜브 사람이 없어서.
잠깐 물 먹고 있을게요. 그럼 빠빠 조금 있으면
슈퍼스타.
너무 매워서 물 일단 해가지고 너무.
어?
왜?
왜?
지금 라면 냄새 나.
어. 가. 잘 갔다 와. 손 잡지 마. 손 잡으면 안 돼. 아빠 뽀뽀하면 안 돼. 너 뽀뽀, 너희 누나 뽀뽀하는 거야, 이가 남자친구랑. 빨리 먹어.
물 다 먹었긴 한데요. 네. 사장님이 아직 남았어요.
너 어제 양치 안 했어?
어. 씻지도 안 했어.
응?
씻지도 안 했어.
그러고 잤단 말이야?
응.
오늘 사진도 찍었는데?
근데 세수는 했어. 반 안 씻었어. 양치도 안 했어. 로션도 안 발랐어.
너 피곤하지?
응? 아니?
잠 오지?
응.
잠 오는 것 같은데 눈이?
음. 음.
오늘 사진 잘 찍었나? 예쁘게 찍었나? 어?
응.
멋있게 찍었나? 어떻게 포즈 취했는데? 응.
음.
응. 됐네. 이렇게 놓고 가자. 엄마도 놀고 와서.
다 먹었어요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도 많이 달려주세요. 그럼 진짜요 안녕.